그중 두 개의 1차식이 얘 인수래요. 그럼 얘를 인수분해 했을 때 세 개의 1차식인데 두 개의 1차식 곱한 게 얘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있겠지. 근데 x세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 얘가 1차식인데 1차 항의 계수가 2여야 돼. 여긴 모르니까 a라고 둘게. 근데 x제곱의 계수가 마7이지. x제곱이 나올 수 있는 게 얘랑 얘잖아. 그럼 마6 플러스 a가 x제곱의 계수 마7이니까 a는 마1. 아, 그럼 얘가 마1이야. 그치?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상수가 마2잖아. 상수는 얘 곱하기 얘지. 그럼 마 k가 마2니까 k는 2. 그 다음 얘를 인수분해했더니 완전 제곱식이 됐대요. 그럼 다항식이 4개니까 2개씩 묶어. 그치? 요렇게 요렇게 묶으면 되죠. X제곱 마이너스 2x 마 2 마 x 마 2 x제곱 마 x 마 12 더하기 k. 그 다음에 얘를 치환. A제곱 마이너스 14a 더하기 24 더하기 k. 얘가 완전 제곱식인 거지. 그러면 상수항이 49가 돼야 되니까 k는 일단 25. 그럼 얘가 a제곱 마이너스 14a 더하기 49니까 인수분해하면 a 마 7의 제곱, a는 x제곱 마 x니까 그대로 집어넣으면 이렇게 a는 마 1, 그 다음 b는 마 7, 그 다음에 k는 25. 그럼 계산하면 다 더하면 정답은 17. 다음 높이가 x 플러스 2고 부피가 이렇대요. 그치? 그러면은 높이 곱하기 가로 곱하기 세로 해서 얘가 나온 거지. 그치? 그럼 일단 x에다가 마2 집어넣으면 0은 마8, 마2a, 마6. 그럼 2a는 마14니까 a는 마7. 아, 얘가 마7이야. 그럼 얘를 이제 조립제법 해보면 1, 0, 마7, 마6, 0 되는 x가 마2였지. 1, 마2, 마2, 4, 마3, 6, 0. 그럼 얘는 x 플러스 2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2x 마3. 그럼 얘 인수분해하면 x 마3 곱하기 x 플러스 1. 그러면 높이, 가로, 세로 뭐 이렇게 되겠지? 그럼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은 다 더하면 3x지. 그럼 모서리가 4개씩 있으니까 곱하기 4. 정답은 2번.
다음 인수래요. 그럼 x에다가 마1 집어넣었을 때 0이지. a, 마 b, 마 c 마이너스 a는 0이니까 아, 마 b, 마 c는 0이야. 그치? 그럼 b 더하기 c는 0이네. 그럼 이번에 x에다가 1을 집어넣어 볼게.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 마이너스 a는 b 더하기 c지. 그럼 얘도 얼마야? 0. X에 1 집어넣었을 때 0 된다는 거는 x 마 1을 인수로 갖는 거니까 3번. 다음 <clears throat> 등식이 성립한대요. 그럼 다음 식을 인수분해 할 건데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3차식이잖아. 그치? 그럼 이 중에 가장 차수가 작은 게 b니까 b에 관한 식으로 내림차순 정리할게. 그 다음 나머지 쓰고. 그치? 그럼 항이 4개니까 2개씩 인수분해 가능하겠지? 이렇게 묶을게요. 그럼 a제곱 a 더하기 c, c제곱 a 더하기 c는 0. 그럼 얘가 a 플러스 c 곱하기 a제곱 플러스 c제곱은 0. 그치? 그럼 여기 앞에 있는 거는 마이너스로 묶으면 a 플러스 c b제곱이지. 그럼 얘로 묶을 수 있겠지. 묶으면 마 b제곱 더하기 a제곱 더하기 c제곱은 0인데 a 더하기 c가 0이 될 수 없으니까 얘가 0. 아, 그럼 a제곱 더하기 c제곱이 b제곱. 그치? 그럼 얘가 빗변인 거지. 그쵸? 그럼 여기가 B, 뭐 A, C겠네? 그러면 AC가 CA가 빗변인 직각삼각형.